천재학자 나라를 걱정하다. 조선을 대표하는 성리학자 이율곡. 이율곡은 1536년 강릉에서 태어났다. 어머니는 현모양처의 대명사 신사임당이다. 6세에 천자문을 떼고 13세에 성리학을 논할 정도로 비범한 지능을 보였다. 9번 장원급제한 전설의 인물이기도 하다. 율곡은 이황과 함께 조선 유학의 쌍벽으로 꼽힌다. 실천적 유학을 강조하며 백성을 위한 정치를 꿈꿨다. 10만 양병설을 주장하며 외침에 대비한 국방을 강조했다. 이이는 수많은 개혁안을 제시했지만 보수적인 조정의 반대로 실현되지 못했다. 그래도 그의 사상은 후대 정치에 큰 영향을 주었다. 율곡은 현실개혁, 교육, 국방 등 다방면에서 이념보다 실천을 중시한 학자였다. 오늘날 그는 조선의 이상적인 관료로 기억되며 5천원권 초상화 속 인물로도 우리 곁에 남아있다.